나만의 포트폴리오, 도대체 어떻게 구성을 해야 할까요? 투자에는 크게 분산 투자 전략과 집중 투자 전략이 있습니다. 집중 투자를 하면 수익률이 올라가는 대신 리스크도 같이 올라가게 되고요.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리스크가 적어지는 대신 이 기대 수익률 또한 적어지게 됩니다. 결국 내가 얼마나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이 포트폴리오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결국 포트폴리오 구성에는 정답이 없는 거죠. 그렇지만 정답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야, 알아서 하세요 하면 이제 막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막막하겠죠. 그래도 뭘 알아야 스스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때 유념을 해야 하는 부분과 이 참고할 만한 부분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딱 맞는 여러분들만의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보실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전 유념해야 할 두 가지입니다. 일 번, 분산 투자의 주 목적을 이해하기입니다. 먼저 우리가 자산 배분, 분산 투자를 하는 목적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함이 아니라 이 리스크를 낮추는 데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나이와 자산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구성을 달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이가 어릴수록, 그러니까 젊을수록 리스크를 좀 더 안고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채권에 적극적으로 분산 투자하지 않고 주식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제가 나이가 아주 많거나 이 자산이 정말 많다면 당연히 수익률 중심으로 이 공격적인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이 현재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는 그런 보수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겠죠. 이처럼 포트폴리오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의 나이와 자산, 이 투자 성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많은 분들이 그냥 이 유명한 뭐 all weather 포트폴리오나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막 일억이 있는 이십 대가 오십, 육십 대 이 수십억 자산을 갖고 있는 이 그런 자산가들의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 한다면 그것은 나에게 맞지 않는 포트폴리오라는 거죠. 이 번입니다. 분산 투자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기. 이 분산 투자의 핵심은 서로 관련성이 적은 음의 상관관계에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데 있습니다. 이 양의 상관관계란 예를 들어서 한 기업의 광고와 매출의 상관관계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광고를 많이 한다면 매출이 오를 거라는 그런 기대감은 같이 비례해서 올라가겠죠. 반대로 음의 상관관계란 자동차의 중량과 연료의 효율의 상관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차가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연료 효율은 안 좋아지겠죠.
이처럼 레이 달리오의 All Weather 포트폴리오, 주식 채권의 육 대 사, 칠 대 삼의 비율, 또 번스타인의 삼 등분 포트폴리오, 오래전부터 제시되었던 이런 유명한 포트폴리오들, 이러한 포트폴리오들의 공통점도 결국 이 음의 상관관계에 있는 자산끼리 결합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했다는 점입니다. 주식, 채권, 원자재, 금, 부동산 등등 여러분들은 자산을 이렇게 다양한 투자 자산들에 배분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미국 주식이 오를 때 이 아파트 값도 덩달아 같이 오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산 배분을 하실 때 이 부동산도 자산의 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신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 주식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간혹 종목 수만 이렇게 많이 늘렸다고 이것을 분산 투자를 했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비슷한 스타일의 섹터를 여러 개 산다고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내가 리스크를 줄일 목적으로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라면 전체 자산을 구성하실 때 마찬가지로 이 주식 안에서도 상관관계가 적은, 최대한 음의 상관관계에 가까운 섹터로 분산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이러한 움직임은 무조건적인 현상은 아닙니다. 이 점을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채권이 떨어졌다고 주식이 오르는 건 아니고 주식이 오른다고 채권이 떨어진다, 백 퍼센트 그렇진 않습니다. 음의 상관관계에 가깝다는 거지 무조건 음의 상관관계로 움직인다, 이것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 두 가지에 대해 유념을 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 이 채권, 원자재, 금, 주식, 부동산, 이 전체 자산이라는 큰 그림을 일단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을 분배할 때는 내 나이, 성향, 또 자산의 크기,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백 마이너스 내 나이를 주식 투자 비중으로 기준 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내 투자 성향을 알아야겠죠. 내가 리스크를 얼마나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한 후에 이것에 따라서 주식 비중을 몇 퍼센트로 설정할지를 먼저 정하시는 겁니다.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볼게요. 투자 성향 자가 테스트입니다. 일 번은 나는 원금 보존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투자 수익은 예금 금리보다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만 높아도 좋다. 이 번은 원금 보존도 어느 정도 중요하지만 투자 수익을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 위험을 감내할 생각이다. 삼 번 나는 손실은 또 다른 고수익의 기회라고 생각한다. 원금 손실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 이번엔 손실률 감내 검사입니다. 일 번 원금 손실은 없어야 된다. 이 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손실은 감내할 수 있다. 삼 번 손실은 또 다른 기회다. 투자에 대한 강한 믿음이 있다. 이 해당 셀프 테스트에서 빵점이 나온다면 주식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일에서 이 점에 해당된다고 하시면 주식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잡으시는 게 좋고요. 삼 점에서 사 점대에 해당되신다면 주식 비중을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주식의 비중을 먼저 설정을 하신 다음에 이 나머지 자산 비중은 주식과의 상관관계가 적은 자산에 배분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 투자 성향이 어떤지 먼저 파악이 되셨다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 참고가 될 만한 대표적인 이티에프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따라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것을 참고 삼아서 여러분의 나이와 투자 성향에 맞게 여러분들만의 포트폴리오를 여러분 스스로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 대표적으로 보수적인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icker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 유명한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나이와 성향이 보수적인 사람들, 자산이 많아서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ticker와 비율이 나와 있으니까 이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포트폴리오는 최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rebalancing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번 주식 포트폴리오의 구성. 이 전체 자산의 포트폴리오 구성이 끝났다면 이제 포트폴리오의 핵심이죠. 핵심 주자입니다. 주식. 이 주식이라는 자산 안에서 포트폴리오를 또 구성을 해봐야겠죠. 이게 가장 재밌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개별 주식이든 이티에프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종목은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이티에프 투자를 주로 권해드리는데, 그래서 이티에프 투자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이티에프 종목을 언급하시면서 이 종목은 어떤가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유념하셔야 할 부분은 개별 기업 주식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에 대한 분석과 평가, 이런 점이 필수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 좋지 못한 종목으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이 좋다 나쁘다의 관점으로 볼 게 아니라 내 투자 성향과 맞는지 아닌지 그러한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때 기준으로 삼으셔야 할 것이 바로 대표적인 시장평균지수 이티에프입니다. 이 시장평균지수를 기준으로 나는 위험을 좀 더 감내하면서 고수익을 원한다, 이 공격적인 종목의 비중을 늘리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나는 기대 수익률이 좀 적더라도 좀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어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이티에프 종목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역시나 이게 공격적인지 이게 방어적인지 항상 백 퍼센트 성립된 건 아니니까 그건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 늘 예외가 있기 마련입니다. 어디까지나 포트폴리오라는 건 자산 배분의 큰 틀을 잡는 작업이니까 이런 예외 상황이 있다는 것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큐큐큐와 에이알케이더블유라는 종목이 있죠. 이러한 이티에프는 시장 평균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비해 기술주, 사 차 산업주 섹터에 많은 비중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기술주, 사 차 산업주가 호황인 만큼 해당 이티에프들은 수익률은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댓글에 큐큐큐와 에이알케이더블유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것이 어떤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이 큐큐큐와 에이알케이더블유 같은 이티에프는 이 시장 평균을 이기는 이티에프죠. 지금 수익률이 상당합니다. 그렇다는 건 시장 평균을 이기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에 따른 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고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위험도 높고 위험이 높은 만큼 보상도 높다, 이러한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좀 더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큐큐큐와 에스피와이, 그 다음 경기 방어주 이티에프죠. 엑스엘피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backtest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큐큐에 백 퍼센트 투자했을 경우, 에스피와이에 백 퍼센트 투자했을 경우, 엑스엘피와 큐큐큐에 각각 오십 퍼센트씩 투자할 경우를 backtest를 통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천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로 잡아보겠습니다. 세 개의 포트폴리오 모두 투자 시작 단계에서는 만 달러, 약 한국 돈으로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고 매달 백만 원을 적립식 투자를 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위험과 보상은 비례한다는 의미가 바로 와닿으실 겁니다. 밸런스를 보면 큐큐큐 백 퍼센트가 압도적이지만 전고점 대비 최대 하락률입니다. 이 전고점 대비 최대 하락률을 보시면 큐큐큐의 하락률은 마이너스 팔십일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하락률을 보여줍니다. 이 폭락으로 인해 큐큐큐는 에스피와이를 따라잡는 데까지 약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시장 평균을 다시 따라잡는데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는 이야기죠. 반면에 큐큐큐와 경기 방어주에 해당하는 소비재 이티에프 엑스엘피에 각각 오십 퍼센트씩 투자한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에스피와이 백 퍼센트보다 높으면서도 큐큐큐 백 퍼센트보다 낮은 수준을 보이지만 이 전고점 대비 최대 하락률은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로 에스피와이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연평균 수익률 또한 십삼 점 육구 퍼센트로 큐큐큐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보였죠. 이처럼 한 섹터에 너무 집중되어 있는 그러한 종목들, 특히 호황을 누리는 종목은 그만큼 해당 섹터에 불황이 닥쳤을 때 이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이럴 때 내가 리스크를 줄이고 싶다 하시면 어느 정도 이 섹터의 분산화를 통해서 종목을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나는 그냥 편하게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시장 평균 지수만 사셔도 충분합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본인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내가 원하는 종목을 선정해서 그 종목을 한번 검증해보는 그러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좀 기대해 주세요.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분산 투자의 주 목적은 이 위험을 낮추기 위함이죠. 그리고 두 번째, 분산 투자의 핵심은 서로 음의 상관관계에 가까운 그런 투자 자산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바탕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는 먼저 거시적 관점에서 이 주식을 기준으로 자산 전체에 대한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 다음에는 미시적인 관점에서 주식 안에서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 이때 유념하셔야 할 것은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특히 내가 리스크를 얼마나 감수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구성이 달라진다는 거죠. 네, 오늘은 그냥 간단한 건가? 네, 오늘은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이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